네, 안녕하세요. 주식후견인 문견유입니다. 네, 한 일주일 정도 제가 좀 쉬고 왔죠. 그래서 이제 영상 업로드가 좀 늦었는데요. 계속 검증을 하면서 자료를 만들어 갈수록 쉽게 끝날 만한 내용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기획 연재가 상당히 길어질 수도 있으니까 한 번에 많은 것을 하기보다는 짧게 짧게 여러 편으로 나눠서 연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보셨던 대로 인바이오젠, 비덴트, 버큐스튜디오, 그리고 이 회사를 갖다가 투자를 한 초록뱀 미디어와 초록뱀 컴퍼니가 있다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렸죠. 여기 초록뱀 미디어가 비덴트의 전환사채를 사면서 지금 이 가상화폐라는 부분에 대해서 투자도 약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초록뱀 컴퍼니는 그 W홀딩스라는 곳이 이름을 변경한 거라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여기에 엮여있는 사업부 간의 교체로 인해서 IOK라는 그룹도 그 회사도 하나 더 엮여 있다는 걸 말씀드렸고요. 오늘은 초록뱀 미디어와 이제 지분을 가지고 있는 이 휴브레인과 스카이 ENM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그 초록뱀 컴퍼니의 최대 주주로 오션인 W라는 곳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우리들휴브레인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거 두 개는 뭐 어쨌든 간에 지분상의 문제가 그 비슷비슷한 거고 얼마 차이가 나지 않으니까 경영권에 대한 위협은 없을 겁니다. 그런데 이 오션인 W는 제가 찾아봤는데 무슨 그냥 금융회사 중에 하나라고 나와 있고요. 나머지 뭐 여기 더엔 투자조합의 31인 여기에도 스카이 ENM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런 건 보면 대부분 이 투자조합이라기보다는 우리가 그 영화에서 보는 뭐 그런 것들이 좀 많아요. 어떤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이제 진행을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것까지 뭐 자세히 말씀드리긴 좀 그렇고, 어쨌든 스카이 ENM 여기를 보시면 다시 초록뱀 미디어가 최대 주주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런 이제 거미줄처럼 계속 많이 엮여 있는 거죠. 실적은 뭐 역시나 좋지 않습니다. 보시면은 뭐 매출액은 계속 떨어지는 상황인데 그렇지만 당기순이익은 증가하는 이런 말도 안 되는 부분이 좀 생기고 있죠. 이게 왜냐하면은 실질적으로 얘들이 매출을 내는 부분이 아니라 다른 쪽에 이제 기업에 대한 메자닌이나 뭐 시비, 전환사채 이런 것들을 투자를 해서 그거에 대해서 수익을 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이 회사 자체는 그냥 허울인 거죠. 허울. 실제적으로는 사용 용도가 다른 쪽으로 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여기 부채 비율은 낮아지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당기순이익 자체가 높아지지 않기 때문에 그 주당 청산 가치는 계속 뭐 그 자리에 매물고 있는 거고요. 머물고 있는 상황이고요. 의료기기, 의료용품 등 메디컬 부분과 피트니스 부분, 의약품 부분을 영위를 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실제적으로 매출이 전체적으로 이 세 가지에서 나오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뭐 이런 약들이 뭐 크게 뭐 도움이 되겠어요? 위펫 브레인 뭐 이런 약 들어보신 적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 크게 매출도 크지 않고 여기 단위 1000단위인데 1000단위로 해서 뭐 올려보면은 뭐 186억 정도 이렇게 매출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크지 않죠? 기업들이.
자, 우리들휴브레인 올해 투자 수익 187억 달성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가치 종목 발굴 활발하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진짜 이게 가치 종목인지 아닌지는 뭐 앞으로 보실 때 뒤져보면 알겠지만 제 눈에 봤을 때는 이 회사들이 가치 종목이 아니에요. 가치 종목 아니고 어디까지나 뭐 전환사채를 돌려서 먹는 그런 이제 개인 투자자들의 고열을 빨아먹는 그런 내용들이죠. 그러면 여기 보시면 일단은 우리들휴브레인이 투자한 회사 첫 번째 네이처셀, 두 번째 버킷스튜디오 아까 엮여있죠? 그 다음에 시스워, BBB 이 회사는 비상장이니까 넘어갈게요. 여기만 해도 지금 상장회사가 3개가 나와 있어요. 자, 여기 그리고 보시면은 현재 남은 투자 평가도 남아 있는데 거기에 이제 에이프로젠이라는 이제 이름이 흔한 이 회사가 있죠. 이거 유명한 회사죠. 예전에 과거에 이제 슈넬 생명과학이라고 어마어마하게 해서 이것도 뭐 잡주인 상황이고 제약회사 중에서도 평가가 상당히 안 좋은 회사입니다. 실제로 예전에 한 2년 전에 그 제약 엔지니어 쪽 이야기를 들었었는데 그분이 이 에이프로젠이라는 회사는 2, 3년 내에는 어떤 그런 가시적인 성과를 내기는 힘들 거다. 지금 뭐 어떤 글로벌 기기가 들어가고 있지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성과가 파이프라인 성과가 나오려면 좀 더 시간이 걸린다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KMH 이것도 뭐 유명한 회사죠. 지금 최근에 뭐 등락이 되게 심한 회사고. 다음 뭐 진단키트 공급 계약 이거는 의미 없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시스웍 이거는 그 멸균실 이슈로 떴었죠. 코로나 음압 이슈로 떠서 이제 그 이게 원래는 반도체 클린룸 만드는 회사거든요. 그런데 이게 이상하게 코로나 시기에 맞물리면서 급등을 엄청나게 했던 이 주식입니다. 그러니까 뭐 모 회사도 갑자기 반도체 회사가 자회사를 가지고 있는데 진단키트를 한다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이거 말이 안 된다고. 자, 본업 수억제 적자, 부업 투자 고수익. 손흥민이 피겨스케이팅으로 계속 어마어마한 성과를 내고 있다. 프리미어 리그에서는 골을 못 넣어서 강등당하고 뭐 K1, K3 리그까지 내려갔는데 피겨스케이팅 1위 된다. 말이 안 되는 거죠. 이건 뭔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들 제약에서 인적 분할이 돼 설립된 회사라고 이제 우리들휴브레인이 나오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다시 한 번 더 우리들 제약이라는 상장회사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최근에 상장회사 이게 어떻게 변했는지 보니까 팜젠사이언스라고 이름을 바꿨더라고요. 그죠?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W홀딩스가 초록뱀 컴퍼니로 바꿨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우리들 제약이 팜젠사이언스로 바뀌었다.
좋지 않죠? 사기꾼들은 언제까지나 자기들의 발톱을 숨긴다. 그리고 이중인격에 대해서 어떤 숨기는 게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계속 변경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뭐 전체적인 큰 틀은 똑같지만 보시면 제가 계속 경고성으로 드리는 것들이 이어지고 있잖아요. 그죠? 오늘 잠깐 우리들휴브레인에 대해서 했는데 이렇게 지금 회사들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연결고리 자체가 지금 보시면은 뭐 인포마크라는 회사도 여기 우리들휴브레인에 지금 최대주주가 된 상태고요. 이거는 지금 제가 정확하게 보여드리지 않았지만 이것도 문제가 되는 겁니다. 엄청나죠? 지금 연결된 거 보시면은 하나의 회사를 우리가 봤을 뿐인데 지금 관련 회사가 둘, 셋, 이 에이프로젠 그룹은 또 3개의 회사니까 실질적으로 6개라고 보시면 돼요. 6개, 그리고 7개, 8개, 9개. 이 하나에만 상장돼서 연결되어 있는 게 거의 10개, 10개. 왜냐면 초록뱀 미디어도 있으니까. 초록뱀. 그죠? 장난 아닙니다. 완전 거미줄도 이런 거미줄이 없어요. 자, 일단 보시면은 우리들휴브레인 주식이 뭐 우리들 주식회사 메디컬 사업 부분에서 나왔다고 얘기되어 있지만 여기에 실질적인 주주는 보면은 최대 주주임에도 불구하고 그린크러스트 투자조합 이렇게 되어 있고 나머지가 94%의 기타 주주가 되어 있어요. 실질적으로는 상당히 뭐 좋지가 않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회사를 갖다가 믿고 투자를 하는 게 말이 안 되겠죠. 자, 첫 번째는 1번은 본업이 망했어요. 그죠? 본업 망함. 그리고 부업으로 의료기기 회사가 무슨 투자회사를 하고 있어요. 투자. 문화발식으로. 그죠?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의심을 해봐야 되는 거고, 두 번째는 여기 있는 이 우리들 제약이 왜 사명을 변경했을까? 왜 변경했을까? 이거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고, 여기서 인적 분할을 하게 된 이유가 뭘까에 대해서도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우리들휴브레인과. 그러면 이거는 뭐 어느 정도 얘기는 들어보셔서 알겠지만 우리들이라고 정치권과 한번 연결해서 한번 찾아보세요. 우리들이라고 치면은 나오는 게 우리들 병원도 있을 겁니다. 여기서부터 모든 발단이 시작되는 건데 지금은 여기 들어가면 내용이 너무 길어지니까 오늘은 여기서 넘어가도록 하고 다음 걸 다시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스카이 ENM입니다. 스카이 ENM 여기도 역시나 똑같죠. 우리가 항상 보는 패턴, 영업이익률 제로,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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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인데 뭐 부채 비율만 어느 정도 따라 나오는 그런 수준의 이제 내용으로 따라와주고 있는데 이것도 상당히 좀 마음에 안 듭니다. 왜냐면 여기는 아예 BPS 자체가 무너지고 있잖아요. 지금 주가보다 더 낮으니까 청산가치 자체가 더 낮다고 보시면 돼요. 거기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이건 또 관리 종목이에요. 관리 종목. 관리 종목 안 된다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자, 동사는 리튬 2차전지의 주원료인 전해액 소재와 LCD 패널 공정 소재래요. LCD 패널. 그런데 갑자기 얘들이 이거를 갖다가 다 포기를 하고 LD스토리라는 흡수합병을 결정을 해요. 여기 보시면 뭐 엔터 사업의 시너지 효과, 효율적인 운영을 위해서 LD스토리를 합병하기로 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 여기에 있는 가장 그 최대 주주가 초록뱀이니까 초록뱀 미디어. 그러면 얘들은 사실 이게 엔터랑 연결이 되는 게 맞는 거죠. 엔터. 그런데 왜 굳이 초록뱀 미디어가 얘들을 갖다가 합병을 하지 않았을까요? 우린 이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뒤에 내용을 보시면 이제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겁니다. 자, 전환청구권 행사를 갖다가 최근에 계속하고 있어요. 전환청구권 행사를 계속하면서 어쨌든 뭐 전환가액이 3,125원인데 지금 최근 주가가 요거보단 조금 더 낮습니다. 한 3,400원? 요 정도인데, 뭐 보시면 전환가진 주식수가 이렇게 있고요. 미전환사채 잔액이 아직도 31억 정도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상당히 많은 거죠. 여기 초록뱀 미디어는 과거에 20년 2월에 17회차 전환사채를 갖다가 2,940원에 취득을 한 거예요. 그러면 지금 가격이 뭐 한 3,800원이 된다고 하더라도 당장 팔아도 수익이 어마어마한 거죠. 손실을 보는 게 아닌 겁니다, 이거는. 자, 여기서도 얘들은 계속 이제 주식이 나올 때마다 계속 매도를 하고 있어요. 계속 지속적으로. 왜 이럴까요? 이제 뭐 어느 정도의 차익을 보겠다라는 생각을 가지는 겁니다. 그리고 시간도 최근 1호, 그죠? 여기 보시면 다음에 뭐 여기 보시면 전환사채권을 또 양도하기까지 해요. 19회차를. 그러니까 아까 걔들이 샀던 게 17회차죠. 17회차. 그런데 지금 19회차까지 얘들이 가지고 있는 건 19회차까지. 자, 뒤에 좀 더 보시면서 얘기할게요. 전환사채 가격의 조정을 2021년 10월 18일 날 했는데 그때 17, 19, 20회차 동시에 전부 다 전환가격을 조정한 거예요. 그런데 이때는 합병을 약간 하면서 5배로 늘려버려요. 전체적인 주식을 갖다가 5분의 1로 줄여버리고 가격은 5배로 올려버리고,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이런 회사들은 주식을 병합하고 그 다음에 주가를 다시 떨어뜨린 다음에 유증을 하고 그 다음 뭐 그 또 액면 분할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수량을 늘렸다 줄였다 늘렸다 줄였다 늘렸다 줄였다 자본을 갖다가 감소를 시켰다가 줄였다 하면서 계속 이런 작전처럼 차익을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그냥 전환사채 나오면 무조건 하지 마세요. 그냥 이거는 수익을 보는 건 제 눈에는 보이는데 일반인들이 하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저도 뭐 100번 중에 99번을 본다고 하더라도 한 번 무너지면 끝이기 때문에 아예 시도를 하지 않는 종목들이에요. 사실 전환사채는. 이 부분은 꼭 명심하시고, 전환가액의 조정이라고 얘기를 하고 방금 전에 봤을 때, 자, 앞으로 돌아가 볼게요.
10월 18일 날, 21년도 10월 18일 날 분명히 19회차가 4,470원이었어요. 그죠? 그런데 다음 칸에서 보시면 두 달 후에 주가를 계속 뺐겠죠? 주가를 빼니까 refixing 조항을 이용해 가지고 4,400 얼마에서 지금 이까지 떨어진 거예요. 거의 한 10% 정도가 떨어지면서 그 10% 정도에 있는 그 투자금에 대해서 주식수가 더 늘어나는 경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제가 이렇게 횡보하면서 했다가 전환사채 발행하면 쭉 빠진다고 했죠. 쭉 빠지면서 여기서 이 가격이 전환할 거를 갖다가 refixing 조항으로 계속 뺀 다음에 제일 밑에쯤에서 주식 수량을 엄청 늘려서 위로 올리면서 팔아먹으면 이 차익이 어마어마하게 크다 그랬잖아요. 계속 이어지는 겁니다. 전환청구권 행사될 것도 아직 많고요. 그 다음에 이게 문제인 거예요. 무기명식 무보증 전환사채. 그러니까 이거는 누가 샀는지 공시를 하지 않으면 크게 의미가 없는 겁니다. 처음에 전환사채를 받은 사람이 계속 이걸 갖다가 이제 파는 거죠. 다른 쪽으로. 그럼 공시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는 겁니다. 기명이 아니니까. 무기명이잖아요. 무기명 채권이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옛날에 그 돈 세탁하고 그럴 때 무기명 채권에다가 투자하고 그러죠. 여기 보시면 최근에 또 어떤 회사랑 스카이이앤엠 이 회사가 했는데 이것도 엔터 회사고요. 계속 이거 계보를 이어나가게 되는 거죠. 초록뱀 미디어가 이제 스카이 ENM을 통해서 어떤 결과로 인해서 엔터 사업을 계속 이어나가겠다, 이런 쪽으로 가는 겁니다. 자, 오늘 이 회사들을 갖다 엮어 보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분명히 우리가 시작했을 때는 7개였는데 이만큼 더 늘어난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파생이 되는 것들도 엄청나게 많겠죠. 이거는 다음 시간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첫 번째, 전환사채 있는 종목 피해라. 이거는 개인들이 판단할 수 있는 내용이 아니다. 물론 제가 설명해 드린 대로 어떻게 흉내를 내서 따라해서 이제 뭐 공부하셔가지고 사셨다는 분들 계실 수도 있는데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저는 이걸 봐도 볼 줄 알아도 하지 않는데 개인 투자자가 이거를 갖다가 뭐 제가 하는 걸 겉핥기식으로 분석을 한다고 해서 따라 들어왔다가는 끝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이런 세력들이 시장에서 한두 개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우리 이거 IOK는 시작도 못했어요. 여기에 또 어느 정도 연관이 돼 있는 회사가 많을지도 모르는 거고, 일단은 오늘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에이프로젠 그룹, 인포마크 요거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